안녕하세요. 샘플러스에서 전공수학 가르치고 있는 이정훈입니다. 오늘은 환의 정의와 그 다음에 그 관련된 구조들을 소개하는 걸 생각을 해볼 건데, 환의 예들은 우리가 너무 많이 봤죠. 정수론이랑 선대를 일단 먼저 대수 접근하기 전에 지도했던 이유는 그 구조들이 환에 대한 motivation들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고려를 했던 거고, 이제 그 상황을 현대대수용으로 적당히 읽고 나면 이 환의 구조가 쉽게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, 네, 그런 의미에서 사실 먼저 수업을 진행했던 건데, 한번 환에 대한 definition부터 구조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환은 연산을 두 개 준 걸로 정의를 하는데, 하나는 더하기 연산과 곱하기 연산을 줘서 환을 정의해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클래식 환들은 더하기 곱하기 연산만 주는 것은 아니고 좀 더 일반적인 그 연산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보통 숫자에 집중을 해서 가는 상황이에요. 환은 가환환으로, 그 다음에 가환환은 정역으로, 그 다음에 정역은 체로, 그러니까 조건을 좀 더 좋게 줘서 끌고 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필드는 number field, 그러니까 넘버 필드라고 하면 안 되고 숫자체들에 집중해서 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더하기 연산과 곱하기 연산에 제한을 걸어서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 상황이어서 일단 환에 대한 연산은 더하기 연산과 곱하기 연산으로 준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반적으로 그렇진 않아요. 그 부울환들도 있고 여러 가지 클래식 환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만 정의하는 건 아니지만, 네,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definition을 생각해보면 일단 더하기에 대해서 좋은 조건을 주기 위해서 가환군이라는 조건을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더하기에 대한 문제성은 아예 없게끔 가환군을 주고, 두 번째는 곱에 대해서는 1이 포함되냐 안 되냐까지 지금 따져줘야 되기 때문에 보통 결합 법칙이 성립하는 반군 정도로 주고, 그다음에 세 번째 조건은 그다음 분배 법칙을 줘서 더하기 연산과 곱하기 연산이 잘 돌 수 있게끔 세팅을 해준 걸로 러프하게 definition을 내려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보통 구조를 살펴보면 가운데는 더하기 군의 항등원인 0이 항상 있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여기서 세 가지 정도로 다시 나머지 구조를 나눠주면 좋은데, 하나는 가역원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0인자, 그 다음에 이도저도 아닌 거, 요 세 가지로 항상 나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구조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. 일단 정수론에서 어떤 구조를 봤는지 한번 보면, <clears throat> 정수론에서는 G라는 구조를 하나 봤고, 그 다음에 GN이라는 구조를 이렇게 봤는데, 여기서는 0짜리가 이렇게 있고, <clears throat> 0인자가 원래 있다고 했으니까 0인자, 그 다음에 이도저도 아닌 거, 그 다음에 가역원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줬으면 좋겠는데, 정수의 성질을 보니까 0인자들이 존재하질 않아요. 0이 아닌 두 수를 곱하면 0이 나올 수가 없어서 0인자들이 존재하지 않고, 가역원이 뿔마일로 있고 나머지가 죄다 이도저도 아닌 원소로 이렇게 몰려 있는 형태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, 나중에 이걸 가지고 정역이라는 구조를 만들어내죠. 일반화시켜서. 그러니까 motivation을 정수로 가져서 정역을 만들고, 정수의 중요한 성질들을 가지고 UFD, PID, ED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갖는데, rough하게 보는 상황이니까 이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 있고, 얘도 마찬가지로 0이 이렇게 있고, <clears throat> 여기서는 이도저도 아닌 거는 보통 무한에서만 일어나요. 그러니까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유한의 경우에는 이런 애들이 항상 존재하지 않아요. 그래서 두 가지 경우만 나눈 게, 그래서 가역원과 그 다음에 영인자, 이렇게 두 가지만 나누는데, 여기에 대한 조건을 우리가 정수론에서 고려해보게, 서로소가 되는 애들은 다 가역원이 됐고, 배주의 정리가 보장을 해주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서로소가 아닌 애들을 죄다 모으면 영인자들을 만들어주는 조건이 됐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고, 이런 상황에서 n이 특수한 경우를 생각해보면 n이 p인 경우 유한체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갖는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죠. 네, 이런 걸 공부했었던 거예요. 그 다음에 선대에서는 뭐가 있었나 한번 또 보면, 행렬환 같은 구조를 봤죠. MNR 정도로 한번 볼까요? MNR. 그럼 여기서는 영행렬이 중앙에 붙고, 그 다음에 여기 가역행렬, 여기서는 가역원이라고 안 하고 특수하게 가역행렬이라고 붙인 거죠. 가역행렬이 있고, 그 다음에 영인자들이 이렇게 있는 상태예요. 여기서도 둘을 그냥 굳이 딱 나눠줄 수 있는데 이런 애가 존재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영인자도 아니면서 가역행렬도 아닌. 그래서 얘네들에 대한 조건을 만들어주게 determinant가 0이 아닌 애들, 그 다음에 여기는 0인 애들로 이렇게 구별을 지어줬던 거고, 이런 가역행렬들이 다시 군구조를 이루는 상황이어서 GLNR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여기서도 이게 GN star가 분구조를 이뤘던 거잖아요. 그래서 계속 여기서만 얘기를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특수한 정규분군 SLNR까지 고려를 해서 우리가 이런 환구조들을 봤다. 이건 행렬환, 이거는 정수환, 그 다음에 이건 GN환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여기서 그 정수에 대한 성질을 제외하면 곱하기 연산에 대한 문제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다시 단원군을 고려해서 얘네들 입장에서 고려를 했던 거죠. 곱하기 연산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정수는 특수하게 가역원이 뿔말밖에 없기 때문에 얘에 대한 정보를 찾기가 쉽지가 않죠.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좀 무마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벌이냐면 나눠쓰는 정리라는 정리를 만들어서 정수의 특수한 성질로서 문제를 해결하는 상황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건 이제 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, 환에 대한 분류를 군처럼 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이 특수한 환들 몇 개를 우리가 잘 가지고 있다가 이용하는 상태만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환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 ideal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